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롯데 필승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두 명의 부진이 아닌 집단 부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경기 중후반 이기고 있을 때 대체 누굴 내야지 실점을 하지 않고 경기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감도 잡히지 않을 정도입니다. 특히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김최구원이라 불리면서 이기는 경기에서 중용받았던 선수들, 그 중에서도 김최구의 부진이 뼈아픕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이라면 김최구원의 원에 해당하는 김원중만이 꾸준하게 좋은 피칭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김원중은 이천이십삼 년 시즌 커리어 최다 경기인 예순세 경기에 등판해서 육십삼 점 이 이닝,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칠과 오 승 육 패 삼십 세이브를 기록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도 아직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열여덟 경기에서 십구 점 이 이닝을 던졌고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오, 이 패 팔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원중 자체가 완벽한 마무리 투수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불안한 피칭을 자주 하기도 하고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팀 내에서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안정적인 투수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이렇게 김원중이 이천이십삼 년 시즌에 이어서 잘 던지고 있는 것에 비해 김최구원의 김최구에 해당하는 선수들은 정말 부진한데요. 그 중에서 김최구원의 김에 해당하는 김상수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즌에 비해서 아주 딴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즌 삼 점 일이였던 평균 자책점이 이천이십사 년 사 점 일오로 치솟았고 무엇보다 피오피에스가 영 점 육이삼에서 영 점 칠일사로 거의 영 점 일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피장타율이 급증한 것이 눈에 띄는데요. 영 점 삼공이에서 영 점 삼칠공으로 뛰었거든요. 상대 타자들의 방망이를 이겨내지 못하는 구위의 하락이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김최구원의 최에 해당하는 최준용을 볼까요? 최준용은 이천이십삼 년 마흔일곱 경기에 등판해서 사십칠 점 이 이닝, 이 승 삼 패, 십오 홀드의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오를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에는 스물세 경기 십구 점 일 이닝, 일 승 이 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일구로 성적이 나빠졌고 급기야 일 군에서 말소되고 말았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제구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구 이닝당 볼넷 허용이 삼 점 사공에서 오 점 오구로 이 이상 상승했거든요. 물론 제구력 말고도 전반적으로 세부 지표가 나쁩니다. 앞서 김상수 같이 피오피에스라든지 피장타율이 엄청나게 상승했음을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최구의 구에 해당하는 구승민을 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김원중의 앞인 팔 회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정말 잘해줬던 구승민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과 비교할 필요 없이 이천이십사 년 시즌 정말 망가졌습니다. 열한 경기에서 팔 이닝을 던지는 동안 평균 자책점이 무려 십오 점 칠오거든요. 세부 지표 일일이 볼 것 없을 정도의 수치입니다. 원인은 간단합니다. 지난 네 시즌 평균 육십 경기 이상 등판에 육십 이닝 이상 투구한 여파가 이번 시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김최구를 살펴봤는데 이렇게 김최구가 헤매고 있으니까 김원중으로 이르는 길이 너무 험난하고 헐거운 겁니다. 직접적인 기록 하나만 보게 되면 김원중이 나오기 전인 팔 회 팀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오이인데요. 이건 리그에서 구 위에 해당하는 아주 나쁜 수치입니다. 결국 롯데가 지금보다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 그리고 좀 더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김원중까지 이르는 길목에 있는 김최구, 그러니까 김상수, 최준용, 구승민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나마 현재는 전미르가 팀 내 최다 경기 출장, 팀 내 불펜 투수 중에서 최다 이닝 소화를 하면서 김최구의 자리를 열심히 메꾸고는 있습니다만 루키 전미르에게 쏠린 부담이 너무나도 큽니다. 결국 김최구가 살아나서 전미르와 함께 부담을 나눠줘야 되는 겁니다. 그나마 최근 들어서 김상수와 구승민이 아주 조금씩이지만 살아날 기미를 보이는 것은 다행스러운 지점이고요. 김최구가 부활해서 다시 단단한 김최구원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전미르까지 가세해서 롯데 필승조가 더욱더 단단해지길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